안녕하세요, 쇼골프 박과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오랜만에 쇼골프 가양점에 제가 나왔습니다. 자, 쇼골프 가양점에 나온 이유는 플라이트스코프 타석을 실제로 잘 활용하시는 분들 많이 없으시더라고요. 미보 레인지를 연습장에서 백 퍼센트 활용하는 방법, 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바로 가시죠. 자, 이 화면을 보기 위해서는 결국은 데이터, 샷이 필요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먼저 한번 쳐보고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지금 방금 스윙을 했는데요. 스윙하고 나서 키오스크에서 어떤 걸 보면 되는지 제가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가장 크게 보이는 게 뭘까요? 지금 제가 친 스윙 궤도와 그리고 공이 출발해서 도착한 지점까지 볼 수 있습니다. 자동 플레이가 돼요. 하지만 여기서 또 한 번 보고 싶다 하면은 여기서 플레이 버튼을 눌러서 제 스윙 영상과 볼이 출발해서 떨어지는 지점까지, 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빨간 줄은 제 지금 스윙 궤도예요. 자, 이거는 똑같이 왼쪽 탄도 view에서도 볼 수 있지만 실제로 공이 추적이 되고 있다는 걸 여기서 한 번 더 볼 수 있다는 거예요. 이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. 지금 보시면은 역광이기 때문에 지금 얼굴은 잘 안 보여요. 하지만 스윙은 정확하게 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자, 드로우 기능을 사용해서 내가 표시하고 싶은 곳을 정확하게 표시해 줄 수 있어요. 내 머리가 정확하게 지금 고정이 되어 있는지, 또는 내 몸통과 공이 정확하게 바라보고 있는지, 이런 부분들을 checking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이런 드로잉 기술을 그려놓은 상태에서 스윙이 정확하게 들어간지 안 들어간지까지 볼 수 있다. 이게 이 레이더 카메라의 장점입니다. 그럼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뭐냐? 미보 레인지는 스물일곱 가지 데이터를 볼 수 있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왼쪽 레이더 데이터에서 이렇게 스크롤을 내려주시면은 모든 데이터, 스물일곱 가지 데이터를 모두 볼 수 있어요. 이게 또 미보 레인지의 또 하나의 장점입니다. 자, 우리 쇼골프 회원님들은 오셔서 보시면은 레이더 데이터가 지금 고정형인 줄 알고 계세요. 그래서 이걸 제가 꼭 설명을 드리고 싶었던 게, 스크롤을 내려서 내가 보고 싶은 데이터를 더 볼 수 있다. 자, 이거 꼭 참고해 주시고요. 여기서 보면 되는 거는 carry, roll, total. 이거 잘 아시죠? 이건 잘 알고 계실 거예요. 여기서 볼 스피드, 클럽 스피드, 스핀량까지 봐주시면은 레이더 데이터를 벌써 여섯 개 이상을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. 어, 간단하죠. 자, 이 레이더 데이터를 보면서 내가 연습을 하면은 당연히 스윙이 좋아질 수밖에 없죠. 거리도 늘어나고, 이거를 보면서 내가 잘 치고 있는지 못 치고 있는지 그걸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. 제가 방금 설명드린 레이더 데이터, 레이더 카메라, 탄도view를 활용해 주시면 쇼골프 플라이트스코프 타석에 와서 백 퍼센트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로써 제가 쇼골프 플라이트스코프 타석에서 백 퍼센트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지금 안내를 드렸는데요. 자, 앞으로도 쇼골프 플라이트스코프 타석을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쇼골프 유튜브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플라이트스코프 미보 시리즈는 엑스골프 어플을 통해 전문가와 구매 상담이 가능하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